우선 우리가 무작정 어떤 단원을 배울 때 그냥 아, 학교에서 이거 배우라고 하니까 하고 이렇게 수동적으로 아, 이거 해야 되나 보다 이렇게 하고 내가 학습을 하는 것보다 이거를 왜 배워야지 항상 생각을 하면서 이게 나한테 어떤 도움이 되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굉장히 학습이 능동적으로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시다시피 지금은 과학의 생물 단원을 배우거든요. 그 중에서도 지금 식물에 대해서 배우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 식물의 생활은 우리가 왜 배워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Why? <laughs> Why 나는 식물을 배워야 되냐? 자, 왜 배워야 되냐면요. 식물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어디에? 우리 생활에. 자, 식물은 어떤 도움을 주죠, 우리에게? 광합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산소를 주죠. 예. 산소 공급. 그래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해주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그 생명체이죠. 그 다음에 광합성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건 뭐죠? 음식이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채식주의자라서 굉장히 채소를 좋아하고 채소만 먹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애들 요리하면서 그러니까 육류도 먹기도 하고 <laughs> 계란도 먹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 이게 먹고 싶어서 먹는 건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채소를 좋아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음식으로도 우리가 그 식물을 이용을 하죠. 인간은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식물을 간과하고 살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생활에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 생활에 식물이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식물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아야지 그 식물을 이용하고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식물 단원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우리가 알다시피 이렇게 식물의 생활이 나왔어요. 그럼 당연히 나중에 동물의 생활에 대해서도 생물 시간에, 과학 시간에 배우게 되겠죠. 근데 우선 우리는 식물부터 배워보자 라고 교과 과정에 나온 거죠.
그래서 어찌됐든 식물의 생활을 배워야 되는 이유는 이 식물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에게 광합성을 통해서 산소를 공급하고 그 다음에 식물은 우리에게 음식을 공급함으로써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우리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이 생명체를 먹고 있죠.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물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배워야지만 식물에 대한 고마움도 느낄 수 있고 식물을 이용할 수 있겠죠. 어찌됐든 우리는 4학년 2학기 1단원에 식물에 대해서 배워보게 될 겁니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